영적 분별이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외에 우리가 어떤 영적인 체험을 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악한 영들에게서 온 것인지를 밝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하나님이나 악한 영은 어디에 역사하시죠? 예, 우리 자신에게 역사합니다. 우리 자신의 영혼에 영향을 미치거든요. 그래서 영적 분별은 하나님, 악한 영, 우리 자신이라는 세 가지 차원에서 해야 합니다. 영적 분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의 차원이에요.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는 악한 영들의 미혹에 대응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요, 악한 영들에게 저항하고 대적할 수 있어요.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요, 악한 영들의 미혹에 동의도 하고 끌려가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성 이냐시오 성인도 영적 분별을 잘 한다곤 했는데요, 그런 사람도 영 분별에서 틀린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는 다음과 같은 고백을 남겼습니다. 하나님, 많은 고뇌와 갈등 가운데 성경적인 기준과 많은 영적 원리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다고 했지만 오랜 세월을 지나고 보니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분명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하고 선택했는데 지나고 보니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. 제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를 원했다는 것을요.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복종하려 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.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의 어리석은 판단과 결정까지도 사용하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는 것을요. 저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. 그랬어요. 여러분, 여기서 우리는 영적 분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영적 분별에서 중요한 것은 영적 분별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했는가 못했는가가 아닙니다. 그보다 동기가 더 중요한 거예요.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자 했던 그 갈망이 있었는지, 그 갈망이 얼마나 자랐는지를 하나님은 더 중요하게 보시는 거예요. 네가 나를 사랑해서 영적 분별을 하려고 했지, 그거면 됐다. 영적 분별의 동기도 하나님 사랑이요, 영적 분별의 목표도 하나님 사랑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좀 미혹함이 많은 시대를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영적 분별을 하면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키워나가십시다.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이 자라고 자라면 자랄수록 우리는 영적 분별을 잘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